여기를 뼈를 만들려고 환자를 이제 고생을 시키는 것보다 그 얇은 뼈를 차라리 정리를 해드리고 그 밑에 두꺼운 뼈를 제가 활용을 할 수 있다면은 뼈 이식을 하지 않고서도 내가 원하는 두께의 임플란트를 심어 드릴 수가 있거든요. 이제 뼈 이식을 하는 목적을 이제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필요하면 해야 되는 거고 필요 없으면 굳이 이제 안 해도 되는 거죠. 뼈 이식을 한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제 뼈 이식을 안 하고 한 환자분들에 비해서 뼈가 녹는 속도라든지 염증이 발생될 가능성이 많이 높다 보니까 뼈 이식을 점차적으로 이제 최대한 줄이는 수술법으로 가고는 있으세요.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사실 잇몸에다 심는 게 아니라 잇몸 뼈에다 심어야 되거든요. 보통은 8mm에서 10mm짜리 임플란트를 심는데 뼈가 2, 3mm 밖에 없다면은 그 나머지 부분 허공에다가 임플란트를 심게 되는 거고 전혀 잡아주지를 못하게 되기 때문에 그 부위에 이제 뼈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텐트를 치기 위해서 고정 핀을 박을 때 충분하고 튼튼한 양의 땅이 있어줘야 되는데 그 땅이 없다면은 그 자리에는 핀이 자리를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 단단한 땅을 만들어주는 과정이 뼈이식 과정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뼈이식재 같은 경우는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크게 이제 네 가지 종류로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첫 번째는 이제 본인 몸에서 떼다 붙이는 자가골 이식이 있고요. 본인 몸은 아니지만은 같은 사람 몸에서 면역 성분, 안 좋은 성분들을 떼다가 만들어내는 동종골 뼈 이식재가 있고, 그리고 이제 소뼈나 말뼈를 가지고 만드는 이종골 뼈 이식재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인공적으로 만들어내서 사람 뼈하고 유사한 성분을 만들어내는 합성골 뼈 이식재가 있고요. 사실 예전에는 자가골 뼈 이식재를 많이 썼는데 그거를 채취하는 과정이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거든요. 그래서 자가골은 많이 없어졌고, 지금은 이제 동종골과 이종골, 합성골 이 세 가지를 이제 원장님들이 이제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동종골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좀 사용을 많이 안 하고 있고, 주로 이제 합성골과 이종골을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합성골과 이종골의 품질이 약간은 좀 떨어지긴 했지만은 지금은 일단은 그 품질 자체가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 있고요. 합성골이나 이종골 같은 경우는 동종골이나 자가골에 비하면 훨씬 더 장기적으로는 더 오래 볼륨감 있게 남아 있을 수가 있어서 저는 이제 이런 합성골이나 이종골을 이제 좀 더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뼈이식을 저도 이제 웬만하면 안 하려고는 하는데 뼈이식을 피할 수 없을 때가 분명히 있긴 하거든요. 환자분이 딱 앞니 2개에서 3개 정도 또는 1개 정도만 빠졌을 때 그 자리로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데 그 자리에 잇몸뼈가 많이 꺼져 있다면은 그게 이제 치아가 길어 보이고 잇몸 쪽이 홀쭉해 보여가지고 심미적으로 상당히 안 좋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니에 대해서 한두 개 또는 3개 치아에 임플란트를 심는다면은 대부분 거기는 뼈이식을 하셔야지 좀 볼륨감 있는 잇몸 형태를 얻어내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 이제 옆에 치아 같은 경우 임플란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바깥쪽에 잇몸이 너무 많이 꺼져 있다 보니까 그 바깥쪽에 티타늄으로 된 철망 구조물을 댄 다음에 그 안에다가 뼈이식재 파티클을 다 집어넣어서 덮고서 마무리 지게 되면은 원래 치아가 빠지기 전에 잇몸 형태대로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치아가 들어갔을 때 치아 길이나 잇몸 길이가 주변 치아하고 조화롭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는 수술이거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특히 위쪽 어금니에 임플란트를 꼭 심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금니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잇몸뼈가 많이 주저앉아 있는데 특히나 그 잇몸뼈가 거의 1, 2mm 간격으로 상당히 얇게 주저앉아 있는 경우는 그때는 사실 뼈이식을 하지 않으면 그 자리에 임플란트를 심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저희가 사용하는 임플란트 중에서 제일 짧은 게 4mm, 5mm 짜리가 있지만은 어금니 쪽에 이제 적절한 길이는 8mm에서 10mm 정도의 길이의 임플란트들인데 적어도 그 정도의 잇몸뼈 높이는 만들어내야 되고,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이제 상악동 거상 수술이라고 해가지고 상악동 쪽에 뼈를 채우는 뼈이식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도 오른쪽 위에 어금니 같은 경우도 치아를 실제로 빼고 나니까 뼈가 상당히 얇게 남아 있게 돼가지고 얇은 임플란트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땅을 보완하듯이 그 안에 뼈이식재를 가득 채워 넣어서 어금니 임플란트를 한 3, 4개 정도 이제 심어드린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이제 위쪽 상악동이 포함된 어금니 쪽 같은 경우는 이러한 뼈이식을 하지 않고서는 그 부위에 임플란트를 심어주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 아니라면은 환자분하고 이제 어느 정도 협의를 해서 뼈이식을 하지 않고서도 할 수 있는 수술법들이 얼마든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뼈이식을 하지 않고서도 진행할 수 있는 대표적인 임플란트 수술 사례를 제가 몇 가지를 얘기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오른쪽 위에 임플란트를 제가 심어드렸는데 다른 병원에서 어금니 쪽에 임플란트를 심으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상악동 거상수술이라는 많은 양의 힘든 뼈 이식을 해야지만 심으실 수 있다고 진단받고 오셨던 분인데요. 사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당뇨병도 있고 고혈압도 있어가지고 그런 뼈 이식에 대해서 좀 많이 거부감이 있으셨고 이미 반대편 수술을 하실 때 그런 뼈 이식을 하면서 고생하셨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좀 수술을 많이 미루시다가 이제 저한테 찾아오셨었어요. 제가 뼈 이식을 어떻게 안 할까 이제 좀 CT를 보면서 진단을 해봤는데 다행히 사랑니 쪽으로 사선으로 한 11mm, 12mm 정도의 뼈의 공간이 보여서 이거를 한 30도 정도 이제 기울여서 심는다면은 뼈가 좋은 자리에 제가 맞춰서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러한 가이드 장치를 이용을 해가지고 미리 플래닝을 해서 정밀하게 이 뼈의 선에 따라 가지고 이 임플란트를 심어드린 케이스거든요. 상악동이 아무리 크고 많이 주저앉은 환자분이라 하더라도 비스듬하게 심을 수 있는 뼈의 벽이 있다면은 상악동 뼈이식 수술을 하지 않더라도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비스듬하게 심게 되면은 그 치아를 정밀하게 만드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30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맞춤형 지대주라든지 좀 복잡한 보철물의 형태를 띠는 보철로 해야지만 잘 끼워 맞춰서 껴드릴 수가 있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도 custom abutment라고 해가지고 좀 정밀하게 맞춰지는 맞춤형 지대주를 통해 가지고 치아 형태는 바른 형태로 해가지고 만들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제 중간 구조물이 있고 원장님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꺾어서 심을 수 있는 경험만 있다면은 뼈이식을 최대한 피하고서도 심을 수가 있긴 합니다. 사실 이제 뼈이식을 하게 되면 기본 6개월에서 10개월은 걸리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비스듬하게 뼈가 좋은 자리에 심게 되면은 그 기간을 4개월 정도로 단축을 시켜드릴 수도 있거든요. 환자분 입장에서도 편리하고 장기적인 예후 측면에서도 뼈이식을 했을 때보다는 더 오래 쓰시는 경우들이 더 많이 볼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부분적으로 하는 치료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병원에서 이제 주로 많이 하는 풀아치 치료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치료법이거든요. 50대 여자 환자분이신데 아래 같은 경우는 틀니를 이제 너무 오래 쓰시고 치아가 없는 상태에서 오랫동안 계시다 보니까 어금니 쪽에 뼈가 다 없어지셨어요. 솔직히 이 환자는 뼈이식 자체가 이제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뼈가 많이 주저앉으신 분이다 보니까 다른 병원에서는 사실 틀니만 진단받을 수밖에 없고, 만약에 심는다 하더라도 임플란트를 2개 이상은 거의 심기가 힘들다고 진단을 받고서 계속 그렇게 몇 년을 지내오셨다가 제가 앞쪽에 얇은 뼈들을 어느 정도 다듬어 가지고 임플란트 5개 정도는 심을 수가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수술을 진행을 해드렸거든요. 다른 원장님들은 이제 내가 심어야 되는 자리에 뼈의 두께만 보는데, 저 같은 경우는 뼈의 두께뿐만 아니라 그 밑에 전체 턱뼈 자체의 깊이까지 보게 되는데, 만약에 위쪽이 뼈가 얇다 하더라도 여기를 뼈를 만들려고 환자를 이제 고생을 시키는 것보다 그 얇은 뼈를 차라리 정리를 해드리고 그 밑에 두꺼운 뼈를 제가 활용을 할 수 있다면은 뼈 이식을 하지 않고서도 내가 원하는 두께의 임플란트를 심어 드릴 수가 있거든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잇몸뼈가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산등성이처럼 이렇게 이제 생겼기 때문에 위에 부분에 흡수되고 약해진 뼈를 어느 정도 다듬어 드리면은 안쪽에 더 두꺼운 뼈가 이제 확보가 되고, 그런 뼈 쪽에서 임플란트를 적정한 두께로 심을 수 있다면은 풀아치 임플란트 치료를 하는데 필요한 임플란트를 뼈이식 없이도 이제 충분하게 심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 환자 같은 경우는 거의 한 5mm 정도의 잇몸뼈를 쳤거든요. 수면 치료가 된 상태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거의 고통 없이 진행을 해드릴 수가 있고, 수술 시간도 한 30분 정도면 이제 끝나셨었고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쪽에 더 단단한 뼈를 제가 확보를 해서 5개 정도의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사실 뼈를 치게 되면 단점이 치아가 길어질 수밖에 없으세요.
풀아치 보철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이제 길고 좀 크게 생기긴 하지만은 입안에 들어갔을 때는 잇몸의 볼륨을 더 잘 유지를 해줄 수가 있고, 웃으셨을 때 보이는 부분에 이런 잇몸들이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어서 실제로 일반 치아 임플란트 보철을 했을 때보다도 훨씬 더 모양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더 만족스럽게 이제 쓰실 수가 있긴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뼈이식을 안 하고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뼈이식 때문에 임플란트 수술을 주저하시고 고민하시는 환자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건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방법 외에도 잇몸뼈 이식을 최소화하거나 거의 하지 않고서도 할 수 있는 수술법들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병원에 상담받으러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